안녕하세요. 저희는 이것이 AI와 인간의 문학 해석의 차이에 대해 발표할 통성한 통계팀입니다.
풍성한 통계팀입니다.
우선 저희는 최근에 AI가 그림, 대화, 작곡까지 많은 창작을 인간 대신 시작한 AI를 보면서 AI가 소설과 시 같은 문학에도 정복할 수 있을지 궁금하였습니다. 그래서 역설적인 문장을 물어보기로 하였는데, 역설적인 문장은 말 그대로 놓고 보면 모순이 발생하지만 AI의 문학적 해석 능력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데이터 분석 및 수집 방법입니다. 우선 집단 A, B, C로 나누었는데, 집단 A에서는 사람의 상태를 표현하는 형용사와 사람을 더한 역설법이 사용된 문구입니다. 예를 들면 멍청한 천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 B에서는 오감을 나타내는 형용사와 명사를 더하여 역설법이 사용된 문구를 사용하였는데, 시끄러운 침묵이 이에 사용되었습니다. 집단 C에서는 집단 A, B에 속하지 않으면서 역설법이 사용된 문구를 사용하였으면 무자비한 자비와 성공한 실패 등이 있습니다. 챗GPT에게 집단 A부터 C에 해당하는 각 문구의 뜻을 10회 질문합니다. 그리고 1에서 여기서 얻은 답변 중 뜻이 중복된 답변은 중복된 횟수를 기록하고 하나로 줄입니다. 이후 설문의 보기로 이를 사용하여 문구의 뜻을 물어보는 설문을 제작합니다. 다음으로 보기 일치성을 알아내는데요. 보기 일치성은 사람들이 해당 보기를 선택한 비율과 챗GPT의 답변 중 해당 보기의 비율을 곱한 것입니다. 이는 인공지능에서 손실함수로 많이 사용되는 교차 엔트로피 오차에서 one-hot encoding 방식을 모방한 것으로 답을 더 많이 지목할수록 높은 정답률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챗GPT에게 집단 A부터 C에 해당하는 문구 일치성을 만들어 주었고, 이후 종합적인 결과를 도출합니다. 집단 A에서는 멍청한 천재란 문구에서는 다음과 같은 보기 일치성과 문구 일치성은 23.162%였습니다. 작은 거인이라는 문구에서는 보기 일치성이 다음과 같았으며 문구 일치성은 48.15%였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거지라는 문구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과와 문구 일치성이 96.3%였습니다. 시끄러운 침묵에서는 다음과 같은 보기 일치성과 문구 일치성이 51.12%, 그리고 어두운 별빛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과와 문구 일치성이 51.86%, 따뜻한 눈꽃이라는 문구에서는 문구 일치성이 24.05%로 나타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집단 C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집단 C에서는 무자비한 자비라는 문구는 문구 일치성이 약 38%로 나타났으며 성공한 실패의 경우 문구 일치성은 약 52%, 그리고 멀지만 가까운 나라의 문구 일치성은 약 37%, 그리고 무언의 말의 문구 일치성은 약 34%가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 집단 A에서 C에 대한 결과입니다.
집단 A의 경우 평균 보기 일치성은 55%로 높은 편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를 보시면 행복한 거지라는 문구의 경우 AI와 인간이 생각하는 이 문구에 대한 일치도가 96%로 아주 높게 나왔지만 멍청한 천재의 경우 AI와 사람이 생각하는 이 문구에 대한 뜻이 23.16%만큼 일치하므로 아주 심한 편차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보기 일치성 그래프에 따라서 일정한 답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으로 집단 B가 있습니다. 집단 B의 평균 보기 일치성은 약 42%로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 그래프 또한 집단 A처럼 심한 편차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큰 오답을 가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집단 C입니다. 집단 C는 집단 A, B와 다르게 비교적 일정한 보기 일치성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평균 보기 일치성이 약 40%로 낮은 편에 속하기에 정확한 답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결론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평균 보기 일치성은 집단 A가 가장 크고 그 다음 집단 B, C 순서대로 작아집니다. 따라서 문구에서 사람과 관련된 단어가 쓰인 정도와 일치성의 비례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집단 A에서 C의 평균 보기 일치율은 약 45%에 불과하기 때문에 문학적인 문구의 해석과 AI의 생각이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챗GPT를 비롯한 다른 웹 기반형 채팅 프로그램의 학습 방법인 웹 크롤링과 자연어 처리 알고리즘인 트랜스포머 등에서 문맥을 파악하는 능력에 비해 역설과 같은 문장을 파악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따라서 이것을 보완할 새로운 알고리즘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를 확장해서 생각하면 결국 문학은 인간의 창의성에 해당하는 범위이므로 인간의 경험과 가치관에 따라 해석이 다를 수 있고, 이는 데이터의 양이 증가하고 AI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간격을 좁혀갈 수는 있으나 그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고 또 그 사이에 많은 노력이 들어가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